1945년 8월 9일 연기와 불길이 나가사키시를 휩쓸었다. 그 지옥 불가 이후의 방사능 낙진은 이후 2주 동안 3만 9천에서 8만 명의 생명을 앗아갔다. 이 사망자의 상당수는 방금 전까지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것을 간신히 살아남은 충격과 혼미 상태에서 비롯되었다. 약 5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피부의 방사능 화상으로 인한 고통을 덜기 위해 우라카미 강둑으로 내려가 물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이들 중 많은 이들은 완전한 충격 상태에 빠져 즉시 익사하고 말았다. 8월 23일 제2해병사단 소속 부대가 파괴된 도시에 진입하여 혼돈 속의 질서를 회복하기 시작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내 할아버지인 랜스 코퍼럴 리처드 머피였다. 일반적인 믿음과 달리 핵폭발이 방사능 황무지를 만든다는 것은 대부분 신화에 가깝다. 할아버지가 도시에 들어갔을 무렵 나가사키의 대부분 방사능은 사라진 상태였으며 남은 것도 대부분 땅에 가라앉아 하루 일과를 마친 후 씻어낼 수 있는 수준이었다. 방사능 노출에 관한 내 자신의 이야기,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와 프리피아트를 방문했을 때의 경험을 언젠가 여러분에게 들려줄 수도 있겠지만 그건 다른 시간과 아마 다른 글이어야 할 것이다. 할아버지는 티니안, 사이판, 과달카날, 오키나와에서 수많은 전투를 견뎌내셨다. 오키나와에서는 현지 주민들이 적대적일 수 있다는 경고를 받았으며 어떤 공격이나 공격 의심이 있을 경우 즉각 살상 무력을 사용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한 번은 순찰 중 흔들리는 상자를 들고 그들의 부대를 향해 달려오는 히스테리적인 여성을 마주친 적이 있었다. 지포 화염방사기가 그녀를 불태웠고 그녀는 점점 더 느려지며 무릎을 꿇고 쓰러지기 전까지 계속 달렸다. 나가사키에서 아버지의 소대는 우라카미강 일대를 순찰하는 임무를 받았다. 그 시점에는 대부분의 시신이 치워진 상태였지만 여전히 순간적으로 얼어붙은 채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었다. 아니면 우라카미강의 시신 대부분이 이미 하류로 쓸려나가 바다로 흘러갔을 것이다. 순찰 세 번째 날 할아버지는 이봐 머피라는 목소리를 듣고 돌아보니 일본 청년이 자신을 향해 뛰어오고 있었다. 알고 보니 그는 할아버지와 대학 동창이었던 일본인 청년이었다. 두 사람은 담배를 나누며 학교 시절을 회상했고 주변의 파괴와 죽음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하지 않았다. 이 사건 다음 날부터 현실이 흐려지기 시작했다. 상상해보라. 할아버지는 적과 싸워왔고 양측의 파괴적인 힘을 목격했으며 자신도 포화 속에서의 용맹을 인정받았고 약 53명의 적 병사를 사살한 해군 포격을 요청한 공로를 인정받았다. 그러나 지금 그는 적국의 황폐한 땅에 서 있었고 불과 2주 전까지 생기 넘치고 번성했던 도시, 전쟁의 공포와는 동떨어진 행복한 남녀노소가 가득하던 곳. 이는 심리적으로 거의 모든 사람에게 영향 미칠 만한 일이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6명의 소규모 화력팀과 함께 우라카미 강둑을 순찰하고 있었다. 황량하고 악취나는 황무지를 지나며 걷던 중 선두에 선 병사가 시신이 있는 것 같다고 외쳤다. 그는 강둑에서 약 10m 떨어진 강을 가리켰지만 곧 자신의 착각이라고 결론 내렸다. 그들은 순찰을 계속했다. 이번엔 분명히 시신이에요. 이번에는 강둑에서 불과 1m 떨어진 수면에서 손이 튀어나와 있었다. 그들이 건져 올리려 했지만 그것은 떨어진 손이었다. 5분 더 흐른 후 그들은 잠시 휴식을 취했다. 럭키 스트라이크 담배에 불을 붙이고 잡담을 나누며 주변의 참신이라면 어쩌겠지만 수면 위로 손이 떠올랐다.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손들이 물속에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3개, 10개, 20개, 50개. 그러더니 손가락을 움직이며 강둑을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다. 건물 하나 없는 평지 위를 휘몰아치는 바람소리와 함께 병사들은 공포에 질려 한 명이 M1 개런드로 강물을 향해 몇 발을 쏘았다. 그들은 우라카미 강에서 도망쳤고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할아버지는 이 이야기를 가족 중 오직 나에게만 털어놓으셨다. 갓난아기를 안은 소녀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폐암 진단을 받은 후 방사능 때문이 아니라 평생 흡연의 결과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저편에는 무엇이 있을지 알라우 생각하셨다. 자신도 우라카미 강을 건너는 그 손들처럼 무언가를 붙잡고 허우적대게 될지, 저편에 닿으면 자신의 손을 잡아 일으켜줄 누군가가 있을지 궁금해하셨다. 또 자신이 영향을 미친 이들, 구하지 못한 이들을 마주할지도.